아유, 또 우리 용성님 우리 삼십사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. 아유, 우리 또 감사합니다.
허용성님 스폰서 후원 감사합니다.
좋아요 누르면 돈 아니요, 돈은 안 들어와요.
늦게 출석합니다.
<laughs> 그냥 기분 좋잖아요. 좋아요 많으면은 아무래도. 아이용. 저는 아주 오늘 배불리 다굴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제 좀 너무 과하게 배부르네요. 오늘 한 판 한 판 너무 힘들어가지고 게임들이 너무 하드코어네. 오늘 아주 쉽지 않아. 드리바다님도 어서오세요. 안녕하세요. 커널 보내고 자리 옮기는 거? 유닛 들어가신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으로 커널 클릭하신 다음에 시프트 누르고 어택으로 내가 원하는 곳 클릭하시면 돼요. 이해하셨나요? 히드라 열두 부대 클릭, 커널 우클릭, 시프트 누르고 마우스 어택으로 내가 공격하고자 하는 곳 어택 하시면 됩니다. 약간 렉이 있는 것 같은데 게임이? 아 근데 막상 하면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 시프트가 어떠한 행동한 이후에 다음 행동하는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냥 유닛 클릭, 커널 우클릭, 시프트 누르고 마우스 어택으로 내가 원하는 곳 클릭, 이렇게 하면 말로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사실 하면은 크게 크게 어렵진 않아요. 좀 연습 좀 하시다 보면은 금방 하실 수 있으세요. 빨무는 토스가 좋기는 하죠. 아무래도 토스가 좋고, 근데 저그 테란도 후반으로 가면은 토스보다 사실 더 마컨 하면은 토스가 제일 좋지만 어 마컨을 안 하면은 이제 저그나 테란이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더 좋아지긴 해요. 토스보다. 어 조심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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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 살기만 해. 사실 우리 팀원들이 죽지만 않으면 제가 또 캐리해줄 수 있기 때문에 살아만 있어주면 돼. 우리 팀원들은 내가 알아서 다 할게.
나오면서 캐논한테 조금 맞기는 하는데, 근데 이 센터 캐논이 지금 상대가 오히려 저희한테 나쁘지 않거든요, 여러분. 상대가 지금 막았다 뿐이지 지금 어차피 저걸 이용하면 우리 팀 저그도 더 잘 찔 수가 있기 때문에. 과연 과연 천천히 어 해도 됩니다. 와, 아니 뭐야.
인피쉰 밑줄 짱구님 슈퍼채팅 십만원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우리 짱구님.
신님 항상 최선 다하시는 거 좋습니다.
아, 우리 아니 연 아이고 감사합니다. 아이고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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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십연승 미션은 실패작이었는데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아니 우리 십만 원 또 고맙습니다. 감사해요. 와우, 고맙습니다. 여기 열한 시 정도 째고 있지 않으려나? 그렇죠? 야, 노성큰을 좀 너무했죠, 여러분. 상대가 지금 너무 쬐죠. 이러면 또 이제 우리 저그 형이 더 부유해지기 때문에 나쁘지 않죠, 여러분. 어, 여기 이제 투포네. 이 정도면은 지금 여러분 상황이 나쁘지 않네요. 한신의 빠결이라 조심해요.
키퍼스탠다드님 슈퍼채팅 이십만원 감사합니다.
와, oh my god, oh my god, 뭐야?
이길 수 있었는데 오오 시댐시키키윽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신님 존경합니다.
아니 우리, 와, 아니 우리 스테나님, <laughs> 와, 뭐야, 우리 아니 또 감사합니다. 아니 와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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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또 고맙습니다. 우리 또 이십만 원 스탠다님 감사해요. 네, 우리 후원 감사합니다. 한시 템 나온다. 템견 십일은 이들하고 구는 좀 피해 있고 십일도 살짝 피해. 아, 진짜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. 예. 아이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고 저희는 이제 빌드는 상대 거 다 확인을 했고, 여기도 혹시 모르니까 이게 템견이고, 네, 두 마리, 두 마리 십일 호감.
우리한테 먼저 올려나? 뭔가 방향이 요 방향인데 상대 견올 방향이 살짝 살짝 요 방향이거든요. 지금. 안녕하세요. 좋아요. 이제 저게 빠견인데, 빠견은 사실 첫 견이 제일 중요하거든요. 첫 견이 빠른 게 이제 장점인데 저게 이렇게 만약에 좀 잡혀버리면 조금 아쉽죠, 아무래도. 다음 거는 어... 뭔가 여섯 시 방향에서 올 것 같기는 한데 혹시 모르니까 양갈래로 나눠 봅시다. 어? 육, 육, 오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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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견. 양방향인가? 여기로 올 것 같단 말이야. 어, 에, 오, 오. 삼갈듯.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 와우, 나이스. 오. 갑시다.
One, one, one. 저희는요, 여러분, 지금 어... 구도견이고 지금 한시도견이라서 견을 아마 좀 상대가 많이 올 것 같은데요. 이거는 그리고 한시는 아마 옆탱 때문에 이거 폭드일 거거든요. 아마 여기는 뭐 센터로 나오기가 좀 아무래도 벅차다 보니까 폭드일 때는 제일 좋은 거는 아비터를 사실 빨리 가는 거죠. 뭐 본진에서 사실 뭐 하이템플러나 리버나 이런 애들 많이 배치해서 막는 것도 좋기는 한데, 근데 그러기에는 또 인구수를 우리가 또 많은 병력을 둬야 되다 보니까 효율이 좀 떨어져서 그때는 그냥 아싸리 아비터를 빨리 한번 가봅시다. 그러기 전에 여기서 만약 견 한 번만 성공할 수 있으면은, 어, 야, 왜 안 내려? 어, 뭐야? 아니, 왜 뭐야? 아, 뭐야? 아, 뭐야? 아, 뭐야? 왜 안 내려? 어, 와우, 와우, 큰일 날 뻔했다. 삼견, 삼견. 어? 오, 형, 탱크 여기 여기 캐논 깨줄 수 있나? 그렇다면 나도 자네를 위해 본진에 캐논을 지어주도록 하지.
체크시트님 애드벌룬 칠십칠 개 감사합니다.
오, 오. 아이고, 우리 또 칠십칠 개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 감사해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와우. 와, 우리 한 시랑 아홉 시에 환상의 양옆 콜라보레이션 견제 멋진데요?
열한 시는 폭드를 한번 여러분 올 건데요. 폭드를 그 아마 세 시한테 올지 저희한테 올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저희는 어차피 templar가 있으니까 세 시 그냥 본진에 cannon을 해줍시다. 일단 maelstrom 업그레이드 하고. 아, 근데 mana 없는데? 아, 요번엔 빼자. 요번엔 빼자. 오케이. 이번에는 아홉 시 견 때리면서 열한 시까지 때리면서 한 시까지. 아니, 노성큰이야 우리 열한 시 옹. 털. 음, cannon을 좀 지어놓길 잘했구만. 오! 어우, 오우. 아까 reaver를, 어, reaver를, reaver를 위쪽으로 해서 한번 가볼까요? 견제맨.
안녕하세요. 올려드리겠습니다. 손님. 올킬 해드리겠습니다. 손님. 손님, 저 왔습니다. 손님. 열한 시도 가드릴게요. 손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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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님. 와, 뮤탈 뭐야? 왜 이렇게 많아? 와, 뮤탈 미쳤다. 아, 잠깐만, 이거 마일스톰을 걸어야 되나, 다카카 마커노를 이걸 먹어야 되나 고민인데, 일단은 셔틀을 먹는 게 낫겠지? 우와, 잠깐만. 먹고 먹는다. 잡는다. 잡는다. 오케이. 아, <laughs> 아, 상대가 합동 공격을 좀 많이 오네요. 아까 양방향견도 그렇고 쉽지 않았습니다. 아이고야. 복수 가야겠죠? 복수 가야겠죠? 복수 갑시다. 오? 야, 우리 형님이 복수해주시네. <laughs> 자, 일단 복수 한번. 자, 여기도 복수 한번 갑시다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, 여러분. 오케이, 오케이. 아, 고생하셨습니다. 네, 우리 새로 오신 분들, 우리 아프리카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다들 또 어서 오세요.